안녕하세요. 안산 에이스병원입니다. 지금부터 어깨 간단 관절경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절경 검사는 가느다란 내시경을 관절낭 쪽으로 넣어 관절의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또한 검사뿐만 아니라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깨 관절경 시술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착성 피막염 시술, 충돌 증후군 내시경 시술, 석회화건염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유착성 피막염이란 오십견을 뜻하며 어깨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관절낭의 염증으로 어깨 관절이 유착되어 관절이 굳어지는 질환입니다. 간단한 시술로 통증을 빠르게 완화시키고 관절 운동 범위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시행합니다. 충돌증후군이란 견갑골의 견봉이 그 아래를 지나가는 힘줄과 충돌하면서 통증과 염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간단한 시술로 보조기 착용이 필요 없고 통증을 완화시켜 시술 다음날 일상으로 빠른 복귀가 가능합니다. 석회화 건염이란 힘줄 내부에 쌓인 칼슘이 석회 덩어리가 되어 점점 커지면서 염증 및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간단한 시술로 석회로 인한 심한 통증을 빠르게 완화시켜 일상으로 빠른 복귀를 가능하게 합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여덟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자정부터 물도 마시지 않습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를 실행합니다. 수술 부위를 표시할 때 함께 확인하고 지워지지 않도록 합니다. 정맥주사 바늘을 삽입하며 수액은 당일 오전 일찍 연결합니다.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호흡운동 연습을 실행합니다. 장신구와 보조기를 제거합니다. 매니큐어, 가발, 각종 액세서리는 제거합니다. 또한 틀니, 안경, 의안, 렌즈, 보청기를 제거하여 보호자가 보관합니다. 수술이 끝난 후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삼에서 오 초간 멈춘 후 입을 오므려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숨을 최대한 내쉰 후 호스를 입에 갖다 댑니다. 공 세 개 중 한 개 이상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빠르고 깊게 들이마십니다. 시간당 십 회 이상 실시합니다. 수술 후 다음 날까지 산소포화도 측정기를 손가락에 끼워 감시합니다. 수치가 떨어지면 기계에서 알람이 울립니다. 이때 심호흡 운동을 하여 수치가 높아지면 소리는 멈춥니다. 계속 알람이 울리면 간호사에게 알려주십시오. 수술 부위의 통증과 붓기를 관리하기 위해 얼음주머니를 적용합니다. 얼음을 댄 부위에 무감각, 수포, 얼룩점, 발적, 심한 창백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퇴원 후에도 한 달간 유지합니다. 그 후에도 통증, 열감이 있을 시 지속해주세요.
혈전 예방을 위해 양쪽 다리에 압박 스타킹을 착용합니다. 수술실에 가기 전 착용을 시작하며 수술 후 보행이 원활해질 때까지 착용합니다. 식사는 수술 후 여섯 시간 뒤부터 물, 죽, 밥 순으로 드시게 됩니다. 만일 메스꺼움과 구토가 있으면 담당 간호사와 상의해 주십시오. 수술 후 무통주사를 적용하여 병동으로 돌아옵니다. 무통주사는 소량의 진통제가 지속적으로 주입되며 버튼을 누르면 진통제 일 회 분량이 추가로 주입됩니다. 수술 후 재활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팔꿈치 운동은 수술 후 일에서 이 일째부터 가능합니다. 첫 번째, 어깨 보조기에서 팔 부분을 뗍니다. 두 번째, 팔꿈치를 굽혔다가 펴니다. 이 동작을 오 분간 반복 후 다시 어깨 보조기에 팔을 부착합니다. 어깨 운동은 수술 후 이 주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정상 측 손을 책상에 잡고 내전 외전을 반복해주세요. 하루에 삼에서 오 회, 한 번에 십 회씩 반복 운동해주세요. 어깨 근력 운동은 수술 후 사에서 육 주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옆으로 누워 겨드랑이에 수건을 끼운 후 가벼운 아령을 이용하여 올렸다 내렸다 해주세요. 두 번째, 아플 때까지 당긴 후 약 오 초 정도 버티신 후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삼에서 오 회, 한 번에 십 회씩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어깨 간단 관절경 시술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안산 에이스병원은 환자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